어떤 이들은 말합니다. 신은 존재해. 하나님은 살아계셔. 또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. 신이 살아있다고? 어디 있는데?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믿어? 그런데 사실 우리는 이미 눈에 안 보이는 수많은 것들의 존재를 의식하고 있어요. 솔솔 불어오는 바람은 보이진 않지만 피부로 느낄 수 있잖아요. 공기도 마찬가지예요. 음... 하... 이렇게 공기로 숨을 쉬니까 그 누구도 공기가 없다고 말할 수 없는 거죠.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증거는 무엇일까요? 어느 날 갑자기 생긴 은혜로운 믿음? 말고요. 우리 오늘은 진짜 진짜 확실한 증거를 찾아보자고요. 오늘의 바이블 프리즘. 보이지 않는 하나님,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? 사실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오셨어요. 바로 성경을 통해서 말이죠. 먼저 히브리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. 세상에도 보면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많이 있죠. 그렇다면 이것들을 만든 이도 있겠죠? 그런데 그 사람을 실제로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만든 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? 건축물들이 그냥 뿅 하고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 건축물 자체가 바로 건축물을 만든 사람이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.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만물, 이 자체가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증거가 되지 않을까요? 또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수많은 것들을 약속하시고 이루어 오셨어요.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도 크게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, 곧 옛 약속과 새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만큼 약속이라는 건 하나님 역사에서 빼놓고는 생각할 수 없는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. 약속은 곧 예언이라고도 바꿔 말할 수 있는데요. 생각해보세요. 수백, 수천 년 전에 기록됐던 예언이 오랜 세월이 흐른 뒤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놀라워요. 그저 신의 역사라고밖엔 설명이 안 되는 거죠. 성경에 있는 많은 약속들 중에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구원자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신 내용이 있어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대로 이천 년 전 이 땅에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요. 그분이 바로 Jesus Christ, 예수님이세요. 약속, 곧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어 왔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.
하나님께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란 걸 예언하셨는데요. 약 칠백 년 후 정말 처녀 마리아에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. 그냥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많고 많은 지역 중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라고까지 예언하셨는데 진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거죠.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펼쳐질 일들도 예언해 두셨는데요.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들을 애굽에서 부른다고 하시거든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때 두 살 이하 남자아이를 다 죽이라 지시한 헤롯 왕을 피해 애굽으로 가게 된 거예요. 또 하나님께서 스가랴 구 장 구 절로 십 절에 구원자가 새끼 나귀를 타고 평화를 외칠 거라는 것까지 예언해 놓으셨는데요. 예수님께서 실제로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실 당시에 그냥 나귀도 아니고 진짜 새끼 나귀를 타고 평화를 외치시기도 했어요. 그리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일도 사실은 이사야 오십삼 장, 시편 사십 편에서 사십일 편에 하나님이 미리 기록해 두신 내용이었답니다. 그게 끝이 아니에요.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요나서 일 장에서 삼 장을 통해 미리 예언해 놓으셨던 거예요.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 구약 성경에 기록된 예언을 하나도 빠짐없이 성취하셨는데요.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펼치신 모든 역사는 곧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겠죠? 그리고 이러한 예언과 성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? 이것 봐. 어떤 사람이 그토록 오랜 세월을 넘나들며 예언을 하고 또 이루겠어? 뭐 예언은 누구나 할 수 있다 해도 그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는 건 그 예언을 한 신이 살아있다는 확실한 증거라고. 이제 하나님의 존재가 조금 느껴지시나요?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신 것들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세요. 그리고 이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아주 오랜 시간 노력해 오셨어요. 약속하고 이루시는 과정을 수없이 반복하시면서요. 그리고 이 약속은 구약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우리에게는 신약, 즉 새로운 약속이 남아있어요. 오늘날 이 땅에, 그리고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질 약속이요. 그러니 신약을 제대로 알고 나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역사하고 계시다는 걸 확실히 증명받을 수 있겠죠? 하나님께서는 과연 신약을 어떻게 이루어가고 계신지, 얼마나 이루셨는지, 또 그 약속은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신천지 말씀광장 홈페이지에서 일 대일 tutoring을 통해 말씀을 자세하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tutoring을 신청해주세요.